오늘 드린 자료 중에 앞에는 그냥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올해, 아, 이천십이 년도에 했던 내용 중에 중요하게 결정했던 내용들을, 어, 풀어서 정리해둔 내용이고요. 앞에 일부터 삼 조까지는 그런 겁니다. 사실 오늘, 어, 저에게 새로운 것은 지난번에 했던 전문가 조사, 네, 사실은 지표를 이렇게 가도 되겠는지 이런 좀 확정하는 어, 전문, 서-, 전문가 설문조사였죠. 음, 그래서 이게 이 의미에 따라서 이제 지표가 이제 확정이 되는 것이, 요거에 따라 지표가 확정되는 것이고, 그리고 그러면 이제 새해 그 지수 제정 작업을 하, 하는 거니까요. 오늘 이거 정리해 주신 박문수 박사님께서 의미와 이 결과 의미를 좀 나, 먼저 나눠주시죠.
일단 전문가 패널형 설문 응답 결과를 먼저 보셔야겠습니다. 일로 되어 있는 것은 그냥 빈도로만 정리한 것이고 일 다시 일이 이걸 퍼센트로 열 명이 했기 때문에 퍼센트 내기가 싫어서 따로 프로그램을 돌리진 않고요. 그대로 했고, 그 다음에 여기 기타 제안으로 되어 있는 것은 그 설문지 외에, 어, 그 제안서를 써주신 분이 세 분 계셨는데 그 세 분의 의견을, 어, 뜻이 그 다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조금 제가 다듬었습니다. 이 결과를 보면, 어, 열 개의 질문을 저희가 드렸었고요. 그리고 우리 안에서 확정을 짓지 않고, 어, 의견을 묻게 되었는데요. 이제 다 확정이 됐지만 이 번하고 오 번의 경우에는 그 유보하는 보통에 해당되는 답이 삼십 퍼센트씩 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종교평화지표는 국내뿐 아니라 보편적으로 활용 가능하게 구성되어야 한다. 동의하는 비율이 오십 퍼센트인데 보통이 삼십 퍼센트고 이제 반대하는 게 이십 퍼센트예요. 그러니까 이럴 경우에는 이 보통을 사이에 놓고 양쪽을 이렇게 비교하게 되는데, 뭐 이렇게 하면 동의한다고 볼 수 있지만 동의의 정도가, 어, 앞에 있는 다른, 어, 다른 문항들에 비해서 적-, 동의 정도가 조금 적성이 떨어지지요. 요거는 그래서 이거 세모로 놓고 이 번하고 오 번은 세모고 나머지는 다 동그라미, 나머지는 그냥 여기서 얘기한 대로 결정하면 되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일 번 종교평화지표는 세계에서 종교사 전반이 아니라 아, 국내에서 현재 일어나는 사례들로만 한정해야 한다. 여기에 또 이제 과제가 있어요. 이렇게 확정을 하게 되면 지금 저희가 종교 지표로 삼은 것들은 굳이 국내에서 발생하지 않은 사례들도 있거든요. 그런데 그걸 조정해야 되는 문제가 생기는 것이고요.
그다음에 본질 활용 가능하게 구성되어야 한다라고 해서 그렇게 가도 되지만 적극성이 좀 떨어지기 때문에 동의의 정도가 약하기 때문에 이것도 어떻게 좀 보완해야 되느냐 하는 문제가 있어요. 근데 삼 번, 사 번, 나머지 육 번에서부터 십 번까지는 뭐 동의가 월등하고, 어, 특별히 그 반대가 하더라도 그 반대 의견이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이제 그대로 가도 된다는 의미로, 어, 알아들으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런데 지금 이렇게 지적했던 그 세 가지 문제는 조금 방향을, 어, 저희가 낸 결과에 대해서 조금 더 수정을 요하는 의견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다음에 인구학적이고 종교적 배경에서는 그 응답자의 구성이 어, 개신교 육십 퍼센트, 천주교 이십 퍼센트, 불교 십 퍼센트 이렇게 돼 있어서, 어, 남들이 보기에는 너무 이제 편중돼 있다라고 생각하지 않을까, 어, 그런 염려가 있어서, 어, 조금 시간이 허락된다면 불교 쪽하고, 어, 천주교하고 이 기타 다른 이제 원불교나 천도교의, 어, 전문가들을 몇 분 좀 모셔서 좀 균형을 맞춰보면 어떨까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뭐 남자 그리고 응답자의 성도 되게 남자 백 퍼센트여가지고 이것도 조금 마음에 좀 걸렸었고요. 그 나머지는 상관없어요. 연령이나 직업은 상관이 없고 여기에 전문성이 있으면 되는 거였기 때문에 여기 과제로 남았고요. 그 다음에 종교간 평화신택은 지표의 적절성 파악용 설문 결과가 있는데요. 여기서도 대체로 다 그 적절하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어, 파괴 오 번하고 시의 육 번, 어, 그 다음에 상호 권장의 이 번 정도가 역시 그 적극성의 정도가, 어, 그 적절성이라고 평가하는 그 정도가 조금 약해서, 어, 이거 조금 그 감안을 해야 되리라고 생각했고요. 또 앞에 설문 응답 결과에서, 어, 비추해 보면은 긍정적인 지표하고 부정적인 지표가 오 대 오가 돼야 되는데, 어, 지금 저희 지표에서는 그 현상 유지를 제외하면 그 동조에서 권장까지 긍정적인 지표가 세 등급밖에 안 되죠. 어, 그래서 이것을 이제 현상 유지를 포함해서 다섯 등급으로 늘리는 작업하고, 어, 이찬 선생님께서 또 개인적으로 의견을 주신, 어, 설문지에 보시면 몇 가지 의견을 주셨는데 이제 통합이 가능한 그 문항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게 그 이 범주별로 숫자가 안 맞기 때문에, 어, 이게 범주별로 숫자를 맞추는 작업. 예를 들면 뭐 범, 이 테러에는 뭐 두 개, 뭐 모든 게 두 개로 통일하든지 세 개로 통일해야 되는 이런 과제가 있죠. 그걸 정리하는 과제가 남는다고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그 마지, 마지막에 그 적절성 파악 설문, 설문 결과 제가 아까 제가 하나를, 하나를 놓쳐가지고 지금 파괴 오 번, 음.
파괴 오 번, 시위 육 번, 그 다음에 상호 이 번, 상호 원장 이 번.
아, 십이 육 번, 상원장 이 번.
그러니까 무리는 없는데 그래도 이 정도가 조금 약해서, 근데 이거는 뭐 다른 형태로 어디에 포함시키거나 줄이게 되면 사실 이거는 해결이 되거든요.
음.
그리고 주셨던 의견도 줄이다 보면, 이걸 이제 그 정리를 하다 보면 또 대충 어디에 포함시키면 될 것 같다.
음.
전문 의견 주신 것은
음, 그, 오, 오늘 뭐 저희가 이걸 이제 보고 확정을 해야 될 텐데, 지금, 어, 모두 열 명이었는데, 이렇게 지금 아까 말씀하신 대로, 어, 불교나, 그러니까 개신교 여섯 명, 천주교 두 명, 응답자가 불교 한 명이라서 박문수 선생님, 박문수 선생님 제안하신 대로 몇, 몇 사람 다른 종단을 배경으로 하는 종교 전문가 의견을 좀 한번 더 들어보고 볼, 볼 필요가 있겠는지 그 의논 좀 해주시고요. 정말 여, 또 여자가, 아, 이렇게 그렇군요. 여, 여자 응답자 여성이 큰 차이가 있을 것 같지는 않지만 그래도 <laughs> 이 성의가 정말 없어 보이네요.
성의는 모르야죠.
어, 그런 그 두 가지로 먼저 결, 결, 의논하고 결정해야 되, 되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문항도 이렇게 우리의 취지에 적극 동의가 안 된 부분은 없애든지 뭐 아니면 다시 어, 좀 나, 조, 조절을 해보든지 해야 될 텐데 어, 어쨌든 그 얘기 먼저 해주시죠. 지금 이 자료, 우리 자료 일조, 아, 맨 뒤에 응답, 설문 응답 결과에 있는, 맨 뒤가 아니라 중간 설문 응답 결과에 있는 응답자의 종교 부분을, 음, 좀 더 투자, 추가를 해야 되는 게 나을지.
그래서 그렇게
그리고 아까 말한 그 설문의 이 번 같은 경우도 저희의 그 설문 내용에 대한 적극 동의가 아니니까 순서대로 하죠. 뭐 이게 설문 응답 결과에 번호 이 번 국내뿐 아니라 보편적으로 활용 가능하게 구성되어야 한다는 말에 어, 이 부분은 대체로 이렇게 가도 되지만 국내 쪽에 좀 맞춰야 된다 이런 의미가 좀 있는 것 같네요. 그러면 저희 질문 내용도 가능하다면 보편적인 것보다 한국적 상황을 반영한 질문을 좀 더 강화해야 되는 거니까 이 결정은 먼저 좀 어, 어떠, 어떠세요? 유영선 뭐
근데 이건 저희가 처음부터 이 종교간 평화 실태를 한국 사회를 대상으로 하기로 했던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어.
그리고 너무 이 사회적으로 이 상황이 다르기 때문에 저는 이 지표도 다 달라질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보편적인 거를 만드는 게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오히려 그냥 요건 받아들여서 그게 일 번이랑도 받아들여야 일 번이랑도 저희가 연관 이게 일치성이 있잖아요. 그래서 국내에서 일어나는 사례로 한정하고 그 어떤 보편성을 꼭 이 세계 모든 국가에 대한 보편성이 아니라 그냥 한국 사례에 적당한 것으로 만드는 게 저희 원래 목적에도 맞고 저희가 할 수 있는 범위에도 맞다고 일단 생각이 들고요. 어, 관련해서 제가 또 한 가지 말씀을 드리면 그 평가 지표 같은 경우도 지금 어, 다소 부-, 부적절한 편이다라고 나온 것들이 있는데 저희가 그냥 이 설문 결과를 받아들여서 만약 선택을 하게 될 경우에 이 상호권장 이 번 같은 경우는 저는 왜 이렇게 이게 나쁘, 안, 부적절한 걸로 나왔는지 잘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상호권장 이 번 같은 경우는 혹시 박문수 박사님 추론해 볼 수 있으시겠어요? 왜 상호권장 이 번 같은 경우가 어, 이건 보통도 아니고 부적절하다, 다소 부적절한 편이다가 네 표 정도 사십 퍼센트가 나왔잖아요. 근데 저희가 그냥
이걸 불가능하다고 <laughs> 본 거 아니에요? 예를 들면 내가, 내가 천주교, 천주교 신부인데 신자들한테 다, 다 설명해주고, 자, 개신교가 <laughs> 좋으면 글로 가시고, 불교, 아, 당신은 불교, 불교에 더 적합한데 그리로 가시든가, 이런 거는 실현, 실현 가능성이 희박하다라고 보지 않았나.
아, 이거 자체가 그러니까 현실적으로 희박하다라고 생각하는 거죠.
네. 그런 의미였을 것 같아요. 사실 이거는 바람직한 것이죠.
근데 상호 권장에서의 가장 아주 적극적인 이게 형태이잖아요, 사실.
음, 음. 이게 가장 이상적이긴 한데 아마 그 종단의 입장에서 보면 그 제도를 유지하는 사람, 관리하는 사람 입장에서 볼 때는 이게 실현 가능성이 희박하다고 보지 않을까.
예, 예, 예. 그래서 그런
어, 그러니까 제 나름 해석입니다.
그런, 그런, 그럴 것 같은데요. 어. 이거, 이거 진짜
근데 실제로 그 종교 현장에서 이런 경우가 거의 없나요?
안 하죠.
거의 없죠.
거의 없죠. 그러니까 다시 이런 질문이 이제 들어가면 여기에 해당하는 사례를 찾기가 어, 힘들 테고, 그죠?
그래서
그러면 이 무용한 질문, 질문이 되는 거긴 할 것 같아요.
굉장히 syncretic study네.
좀 추측이지만 뭐 이 상황이 이 예상은 어쨌든 예상은 못할 것 같아요.
그럼 예컨대 시위의 육 번 같은 경우도 이웃 종교에 대한 불평분 저는 적절한 <laughs> 지표 같거든요, 제가 생각하기는. 근데 이것도 지금 평가 점수가 부적절한 게 저는
어, 근데 부적절은 아니고 여기가 이제 보통이 많은 거잖아요.
그렇죠. 예, 예.
하나 반, 반대는 하나 정도니까 사실 너무
근데 좀 이런 질문 사실 좀 애매해요. 어느 정도를 불편, 불명이라 그래야 되는 건지, 이게 혼자 중얼거리는 것도 불평불만인지.
예, 그러니까 저희가 이거를 받아들일 때 이 질문 자체가 애매해서 이런 결과가 나온 건지 아니면은 이, 예, 그러니까 그것도 저희가 조금 판단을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예, 어, 그럴 것 같은데요. 음, 제 생각에. 기사에, 기사에 누군가 불평불만하는 게 기사화될 가능성은 없을 것 같기는 해요. 음? 공식적인 자리에서 무슨 대표성을 띈 사람이 불평불만을 했다 그러면 기사가 될 수 있을 텐데.
공적인, 그러니까 공적으로 그걸 그거를 공표했을 때 공적으로 공표한 경우가 문제가 되는 거죠. 혼자 예를 들면 불만을 얘기하는 게 문제가 되겠어요?
그렇지. 어.
물론 이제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이 많으면 이제 하나의 흐름이 되니까.
그러면 질문을 이웃 종교에 대한 공적인 불평불만으로, 공적인 자리에서의 그런 거에 해당하는 사례를 이제 찾아보는 식으로 하면,
네, 지금, 지금, 지금 이제 요거는 이제 어떻게 봐야, 보면 좋겠냐면, 말씀드린 대로 오 대 오로 구성하자고 그랬잖아요.
음,
이제 긍정적인 지표하고 부정적인 의미의 지표. 지금 그 긍정적인 거를 늘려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이쪽으로 포함시켜서 다섯 개로 다시 나누고, 부정적인 게 여섯 개인데, 여섯 개를 다섯 개로 줄이면서 조정하고, 현상유지서부터 향후원장에서 하나를 더 늘려서 하나 범주를 만들고 더 확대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각 안에 들어가는 지표를 세 개씩 하면 세 개씩, 두 개면 두 개, 이렇게 통일해서 그 비슷한 것끼리 다 묶어서 이렇게 만드는 방법이 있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그거하고 같이 가야 되니까 여기서 그렇게 소소하게 얘기를 안 하셔도 할 수 있다고 봅니다.
예, 그 원칙만 정해지면 사실, 어, 특히 그 억, 억류 위협 파괴의 그 순서도 다시 보니까 아무튼 그 위협, 억, 억류 위협보다는, 아니, 파, 위협보다는 파괴가 더 세는 거, 세지 않나요?
예.
응?
그래서 요걸 이제 다 조정을 해, 해야 돼요.
그런 거 사실 예, 좀 조정할 게 좀 많은 것 같아요. 체포하고 억류 체포는 사실 이 공적인 그 뭐 경찰이나 이런 사람들이 하는 행위가 체포잖아요.
음.
그러니까 그거는 사실 여기 해당이 안 되는 거죠.
납포. 납포.
<laughs> 그러니까 감금 뭐 이런 건지 모르겠지만 사실 체포는 공적 기관에서 어떤 혐의자에 대해서
그러면 줄이 이 언, 언어가 적절치는 않은 거예요.
납치.
예, 그런 지금 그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예,
<laughs> 납치, 납치에, 납치, 납치에 해당되는 거지, 사실은.
간혹 들려오던 소리지만 자기 종단 안에서 이렇게 종단 나가려는 사람을 이렇게 납, 납, 납포 감금하는 경우들은 있잖아요.
어, 그 감금하고 이러는 건 있죠. 납치하고.
그거가 기사화될 경우는 그 여기 이웃 종교만의 문제는 아니니까 사실 여기 같은 범주에 넣어야 되지 않나요? 음.
근데 현재는, 현재는 지금 주신 의견은, 주신 의견은 이게 여기 우리가 지표로 선정한 것들이 대체로 그 개연성이 있다라고 보신 거예요.
선택의 자유를 근본적으로 훼손하는 거죠.
어, 다만 이제 이것이 그 각 이, 이 범주별로 너무 이제 가지수가 이대로 가면 이제 곤란하겠죠. 그러면 이제 우리가 지수를 만들 때 어려우니까 어, 내가 통일을 해서
억류의 일 번 경우는 뭐 다소 부적절하다가 이십 퍼센트이기도 한데 아무튼 그 나머지 세 개 억류, 감금, 신체적 폭력, 가벼운 신체 이 정도로도 설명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음.
아예 이 항목은 없어도, 체포란 건 없어도.
음.
그러니까 저희가 올해 만약에 하게 된다면, 그러니까 이 평가 지표를 말씀하신 것처럼 그 긍정적인 거와 부정적인 거를 균형을 맞추고, 그 다음에 여기서 나온 거 보면은 이 개연성 있는 거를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중복되거나 이 언어가 좀 미스, 좀 misleading 할 만한 것들이 좀 많아요.
고려
그런 것들을 좀 정리하는 작업을, 요거를 우리가 좀 바탕으로 해서 이 다시 좀 만드는 작업이 좀 돼야 할 것 같은데.
그거를 우리가 일월 중에 해야 되느냐, 아니면은 대충 전문가들한테 이걸 검토받아서 이러이런 데까지 의견을 받아서 우리가 올해까지 여기까지 마무리 짓겠다라고 해야 되는지 그거를 오늘 결정을 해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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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이거는 더 전문가들에 대해서 이 지금 상황에서 검토를 받는 건 좀 의미는 있을 것 같아요. 그럴 경우에 저희가 이 상호 권장 이 번 같은 경우는 아, 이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반대를 하는 게 개연성이 없기 때문에 반대를 한 거구나, 뭐 이런 걸 다시 좀 잡힐 수가 있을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상황에서 지금 상태로 조금 더 전문가 설문조사를 하고, 그리고 나 저희가 그걸 좀 분석을 해서 다시 만드는 방향으로 괜찮을 것 같아요.
저희가 이거 지표 뭐 시간은 좀 쫓겼습니다만 지표 확정하는 것까지가 올해 목표였으니까 요강 두 적은 하는 것까지는 저희가 해야 될 것 같고요. 이게 그러 기왕 지표 확정해야 하는 거면 아까 말한 대로 여성과 또 뭐였나 여러 종단 설문 패널들의 그 종교적 배경을 좀 더 다양화하는 해서 한 대여섯 명 정도만 더 봐도 그래서
그래서 지금 불교 쪽에는 아까 오시기 전에 윤남 선생님한테 여쭤봤더니 불교는 바로 하실 수 있는 분들이 있으시다고 그래서 직접 직접 하시겠다고 그래서 천주교도 제가 다 넣고, 근데 지금 원불교나 천도교 쪽에 네, 네, 해주실 수 있으면
천도교도 바로 왜 천도교는 빠졌지? 연락이 잘 안 됐나?
아니, 그때 작년에 참여하셨던 토론자분들 위주로 했기 때문에 그래서 빠진 거죠.
아, 그렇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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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빠졌구나.
그러면은 그래서 그, 그래서 제가 요걸 요 필요성이 있을 것 같아서 교육시장님한테 부탁을 드린 게 우리, 우리 자녀 예산이 얼마나 되느냐, 이분들에게 우리가 조금 할당할 수 있는 게 어느 정도. 이게 또 우리가 처음에 생각했던 것처럼 이십, 삼십 사례는 너무 복잡해지고 뭐 이렇게 섭외하기도 어렵고, 그 다음에 그 일일이 <laughs> 영수증 받기도 지금 너무 일정이 촉박해서 지금 스무 사례 정도로 맞추고 열 분 정도만 더 하고 불교 쪽에서 여섯, 다섯 분 정도를 해주시면 천주교 조금 더 늘리고, 아무래도 이 교세, 교세의 균형은 좀 맞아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천도교하고 원불교 쪽에 좀 부탁을 드려서,
그럼 열 명이 넘겠는데요?
그러면 한 천주, 천주교 두 명, 불교 다섯 명, 천도교 두 명, 일단 뭐 원불교 한 명 정도 하면 열 명이 되거든요.
음, 천주교는 교세, 교세 대비하면 줄여도 되니까요.
천도교, 천도도 한 명만 들어가면 돼.
이게 업숨이라고 한 게
불교가 다섯 명이고요?
네, 뭐 불교, 아, 그래요.
정명술 선생님이시거든요. 이분은 어떻게, 어디에서, 유, 유교, 유교, <laughs> 유교 전공자신데,
세계관은 유교죠. 처음부터 끝까지.
음, 음. 근데 이제 업숨을 하셨어요.
근데 이제 종단에 무슨 성균관에 관계하고 있는 게 아니니까.
음.
이분은 누가 한번 있지? 여기 지금 참여하신 분은 없지?
네. 그때 주선원 이사님이 잠깐 와서 듣고, 듣고는 가셨어요.
가능하면 여자 선생님이시면 더 환영, 환영.
근데 이제 아무튼 그분들에게는 이게 작년에 토론을 참여하고 했던 분들은 이 말을 좀 더 잘 이해하는데 그분들에게는 설명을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예.
이게 의미가 지금 뭘 정확히 체크해 주신 부분이 어떤 취지인지를. 그래서 자세히 설명, 어, 염려가 돼요.
그래서 사실은 조금 염려가 되거든요.
그분이 오해를 하고 짚을 수도 있어요.
어,
이거 내가 당장 이거 하라는 건가처럼 생각할 수도 있고.
음, 그래서, 그래서 이, 이, 이건, 이거는 이제 예를 들면 좀 그런 아쉬움인데, 지금 말씀하시는 문제가 있기 때문에 괜히 했다가 <laughs> 오히려 작업이 더 혼란스러울 수도 있다 라고 하는 점이 있어서, 그래서 판단을 내리고, 어, 만약에 올해는 이걸로 접자 라고 하면은 요걸 조금 더 정교화하는 정도로 마무리를 하고, 그 다음에 이것을 어쨌든 다시 쓰기 전에 각 정, 종단별로 이걸 검토를 받아야 되는 과정이 있으니까, 그래서 올해 만약에 이천십삼 년에 계속 하게 될 경우에 뭐 삼, 사월쯤에 그 각 종단에 이것을 검토하는 과정을 거칠 수 있죠.
음, 맞아요.
그때 좀 광범위하게 폭넓게 이렇게 하고, 그리고 설명도 미리 충분히 할 수 있고, 자료도 이천 년도 자료가 정리가 되니까 그 자료를 보내드릴 수 있죠.
음. 그것도 어, 대안이네요. 어, 굳이 이렇게 열 명 따로 할 것 아니고 그 자리에서 해도 되니까 설명하고.
예, 예.
음.
아니, 아니 사실 염려가 되는 거예요. 사실 지금 우리 네 사람은 계속 여덟 차례를 했기 때문에 이 내용이 무언지를 아니까 하기 쉬운데, 사실 여기 작년에 하셨던 분들이라도 올해 과정을 잘 모르시면 그다음 대부분 그 알아들으시긴 들으셨더라고요.
음, 음.
그렇지만 이제 어려움이 있으셨을 거라고요. 근데 지금 이제 과-, 전혀 과정에 모르셨, 참여 안 하셨던 분들이 하실 때는 지금 염려하신 대로, 어, 그런 문제가 있을 수 있어요.
지금, 지금 박문수 선생님 대안이 좋을 것, 현실적일 것 같은데요. 다음에 종단 지도자들 대상으로 설명회를 한번 할 때, 공청회 할 때 그때 이것도 받는 걸로 소리자를 쭉 하고, 지금 그냥 이메일로 돌려선 답이 제대로 오히려 그동안의 결과가 혼란스러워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것만 방어 잘 해주시면요, 대표님께서 왜 개신교가 이렇게 많으냐라고 얘기를 하면 아, 그쪽에 전문가가 많아서라고 얘기해 주시면 돼요.
글쎄 처음에 뭐 이, 이것까지 할 생각하고 토론자를 구성했던 건 아니긴 해. 하다 보니 그렇게 된 거죠. 어.
그렇죠. 연구하는 과정에서 그런데 이제 이제 한 가지 방법은 아까 지금 박문수 교수님 말씀대로 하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은데, 문제는 이제 이 지금 현재 우리 그 응답 설문 응답 결과를 놓고 이게 뭐 개신교 천주교가 한 거 아니야 뭐 이렇게 뭐 그 혹시라도 된다면은 에, 그 내용을 중요시하는 것보다는 이 자체의 어떤
연, 연구 차원에서 한 거니까.
어, 제가 여기서 빼버리면 돼요.
좀 그,
이거를 보고서에서.
예, 사실은 이거는 이건 공식 보고서 이렇게 들으면 괜한 오해만 생길 것
<laughs> 이 응답자 정리를
그러니까요.
같은데요.
이거, 이걸 빼버리면 되고
어.
이걸 빼든지 넣으려면은 뭐
우리만 알면 되고요.
이 배경만 빼면 되는 거 아니에요?
아까 이제 아니 그러니까 넣으려면은 뭐 예, 그냥 이름만 열거해서 예를 들어서 뭐 예,
그렇죠. 아니 근데 그냥 이름만 열거하면 돼요. 네. 전공하고 이름만 그 응답해 주신 분들 그렇게만 하면 되거든요.
예, 그렇게 하면 관계가 없을 것 같은데. 그 다음 앞에 이렇게 그 저 문항에서는 뭐 아까 이 체포라고 하는 게 이제 아까 법적인 용어로 뭐 체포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게 이쪽에 보면은 그 우리가 생각지 못한 이런 용어가 들어가는 것도 나는 괜찮다고 생각이 되어지는 게요. 어떤 이웃 종교가 무슨 그 뭐 요 밑에 감금도 있습니다만은 이 뭐 감금이라는 것보다는 어떻게 보면은 뭐 아유 참 인권 유린이라고 하는 것도 들어갔는데 우리가 모르는 어떤 종교에서 그 아주 특정한 행위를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아 이런 것도 있어라는 이 무슨 근거로 가지고 이런 문항을 만들었느냐는 것도 중요하지만 아 이런 게 있으니까 연구를 해서 했겠구나. 아 우리는 몰랐다라는 것을 인지시키는 효과는 있을 것 같다는 얘기고요. 그 다음에 저 시의회 그 육 번 같은 경우는 이거 불평불만 이렇게 해서 좀 두리뭉실 한 것 같는데 저는 이건 뭐 당연히 이렇게 적는데 답 다 나와 <laughs> 뭐 잘 나올 것 같아요.
음.
걱정 이건 뭐.
그러면 지금 그 종교 종단에다가 조사를 안 하면 우리가 쓸 수 있는 예산이 얼마 있어요? 아무래도 그걸 남은 데 다시 써야 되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써야 되는지 보고, 그리고 그거 생각하시는 동안에 윤남진 선생님이 지난번에 기사 정리하신 것을 다시 그 분류를 해주셨거든요. 그래서 다시.